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Kumusta po kayo? 저는 이제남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고 서울의 필리핀 레스토랑인 조비스 그릴의 오너이자 셰프이기도 합니다. 제가 처음 필리핀에 방문한 것은 약 이십 년 전입니다. 또 필리핀에서 일 년 정도를 공부하기도 했는데요. 제가 군복무를 했던 시간을 제외하면 일 년에 약 두세 번 가량은 항상 여행을 해왔습니다. 방문할 때마다 저는 필리핀 음식, 그 중에서도 특히 바비큐가 정말 좋았는데요. 저는 또 현지인들과, 어, 필리핀 셰프들로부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필리핀 음식들을 요리하는 방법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네, 필리핀 사람들은, 어, 테레시타 예레스 씨의 고전적인 칼데레타 맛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녀는 마마시타로 잘 알려져 있는데 가정식 요리로도 유명한 필리핀 사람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인 엔그라시아 크루즈 예레스 씨로부터 요리를 배웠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천구백삼십 년대 마닐라에서 개업하여 현재까지도 인기 있는 레스토랑을 운영하셨던 분이죠. 마마시타의 칼데레타 레시피는 필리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된 음식입니다. 전통적으로 칼데레타는 포크가 쉽게 들어갈 정도의 부드러운 소고기가 되게끔 몇 시간 동안 천천히 조리하는 요리입니다. 마마시타의 칼데레타 믹스는 요리를 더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완벽한 맛을 내기 위해 다른 향신료와 양념을 처-, 첨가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칼데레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음식에서는 뭐 갈비찜이랑 제일 비슷할 것 같네요. 칼데레타는 토마토 소스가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하지만 갈비찜은 간장 소스로 이제 베이스로 합니다. 제가 이제 맛있는 쇠고기 칼데레타를 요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소 양지 부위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먼저 이제 쇠고기를 굽습니다. 이제 고기가 덮일 만큼 냄비에 물을 넣어, 일단 끓으면 고기가 부드러워지도록 약 한 두세 시간 정도 약불로 줄여줍니다. 이제 고기가 부드럽게 잘 준비되었는데요. 이제 여기에 마마시타의 칼데레타 믹스를 넣을 겁니다.
이제 먼저 준비한 당근과 감자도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감자랑 당근이 다 익은 것 같은데요. 이제 피망과 완두콩도 같이 넣을게요. 아, 이제 고기랑 야채랑 다 넣고 잘 섞은 다음 약 한 삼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그동안 칼데레타에 대한 짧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아, 이제 요리로 돌아갑시다. 아, 칼데레타는 소스에 양파, 마늘, 포도주, 셰리주, 브랜디, 후추, 치즈가루, 빵가루를 넣어 풍미를 높일 수 있는 간단한 스튜입니다. 올리브를 더해 주겠습니다. 칼데레타는 <clears throat> 우리 튀긴 바나나 토론이라는 음식과 조합을 이루는데요. 보통 필리핀 사람들은 머스코바도나 혹은 코코넛 슈가를 바나나 토론 위에 뿌려서 맛의 깊이를 더합니다. 가족에게 마마시타의 칼데레타 요리를 선물해주세요. 필리핀 전통 요리의 맛을 식탁으로 가져오는 것만큼 멋진 일은 없을 거예요. 함께 드셔보시죠.